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스파이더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제 단골 게임입니다. 안녕하세요. RNG 필요 없어. 오, 이제 그것만 있으면 된 건가? 그 빠루랑 보라색 키만 있으면 돼요. Hi. 왜 그래요, 거미씨? 거미씨 왜 그러시냐고요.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저기요, 가지 마세요. 아유, 난 모른다. 오, 이제 그것만 하면 된 건가? 뭐야? 호라? 가즈아. 뭐야? 롤롤롤롤. 짜자잔. 안녕하쇼. 뭐야, 나갔어. 헤헤헤, 여기 있으면 못 가지, 이 애숭아. <laughs> 헤헤헤헤, 여기 가면 못 가지. 넌 못 죽인다. <laughs> 메롱이다 녀석. 랄랄랄랄랄랄. 저 노란색 키 없으면 나가! 노란색 키 없으면 나가! 뭐야, 동시에 떨어졌어. 뭐야. 아하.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아, 살려줘! 아니, 왜 문을 닫아! 에헤, 맛 좀 봐라. 스프레이. 저 거미는 스프레이 맛 좀 봐야 되겠어. 스프레이 맛. Nice, nice.
헤헤헤헤 맛 좀 봐라, 거미 녀석. 아, 스틸을 하려다 실패했네. 그래도 난 좋아. <laughs> 거미 녀석 오기만 해봐라. 헤헤헤. 거미 녀석 오기만 해봐라. 거미 녀석 오기만 해봐라. 확 가버리라니까. 하하하. 어, 겁나 좋아. <laughs> 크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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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아, 겁나 좋다. 아, 겁나 좋아. 아, 겁나 좋아. 저 얼굴 바꿨어요. 그건 바로 이렇게요. 하하하. 벌써 805 동전 있죠? 저 이거 동전 2000개 모아가지고 드래곤 살 거예요. 드래곤이요. 네, 드래곤. 여러분이 아시는 그 드래곤이요. 블랙이에요. 무려 블랙이라고요. 오우. 오우, 나다. 어우. 어우, 나다. 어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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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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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킵. 하지만 난 안 누를 거지요. 네 명이 건너뛰기를 하면 바로 히히히히. 헤헤헤. 헤헤헤. 헤헤. 플레이어들을 다 먹어볼 거야. 하하하하. 겁나 맛있겠는걸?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잠시 기절. I see you. 어딨나? <laughs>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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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<laughs> 에이, 매너 좀 지킵시다. 아, 진짜 매너 좀 지킵시다. 저기요. 매너 좀 지킵시다. 에?
아, 근데 진짜 매너 좀 지켜주세요. 안녕하세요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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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저기요, 빨리 와. 에이. 어우, 쟤네들. 어우, 진짜. 한 명이라도 먹을래. 어휴. 한 명이라도 먹을래, 진짜. 제발. 맛 좀 봐라. 헤헤헤, 대기 타기 기술! 하하하, 대기 타기 기술이 어떻냐? 어우, 저쪽으로 온다. 야야야, 올라, 올라. 야야야야야야야야, 난 저것만 노린다. 헤헤, 헤헤, 일로와, 일로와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어우, 저. 어우, 나 오면 어? 제발, 이거 먹을래? 제발. 나이스. 헤헤헤헤. 누군가는 갔지만 나는 모든 사람을 죽였다고. 헤헤헤헤. 이게 바로 보라TV 클래스다. 그러니까 구독 좀 눌러. 딸랑딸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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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 빨리. 눌렀네. 감사, 감사. 오, 가자, 들어가자. 제가 만약에 구독자 100명이 된다면 Q&A를 하겠습니다. 어우, 잠깐만, 도수치료, 거미 선생님이 도수치료를 아주 잘하시네요. 와. 근데 제 팔은 왜 이렇게 생겼나요? 제 팔은 왜 이렇게 생겼나요? 제 팔.
제 팔은 왜 이렇게 생겼나요? 아, 제발 킵. 뭐야. 아, 제발 킵. 나이스. 들어가자. 들어가자. 오, 나이스. 빨간색 키. 헤헤. 어딜 스틸하려고. 주황색 키다. 어딜 스틸하려고 달려들어? 나 안 할 거임. 이때다! <laughs> 이게 바로 보라TV 클래스다. 가죠? 어, 초록색이네. 어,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아니, 저 사람이 진짜 스틸하려고? 헤헤헤, 헤헤. 어딜 스틸하려고 달려들어? 앙? 앙, 기모티. 가자. 오, 우와, 우와. 아! 야, 왜 닫아! 아, 아니, 아니. 아, 말로 하자, 똥개야, 제발. 말로 하자, 똥개야, 제발. 말로 하자, 똥개야, 제발. 똥개야, 말로 하자. 말로 하자고. 어, 나이스. 아니, 왜 이거를 안 열는다고! 아니, 저기요, 이거 드세요. 네네네. 어, 했네? 들어가자, 보라색키. 보라색키, 들어가자. 신기록? 아, 진짜 저 사람. 왜 배터리가 없냐고! 아, 배터리가 없잖아, 배터리! 배터리가 없잖음요. 배터리가 없잖아요. 배터리! 배터리가 없다고요. 진짜. 짠. 어, 배터리? 나이스! 배터리 들어가자! 그거. 헤헤헤헤. 헤헤, 거미야, 올 거면 와부시지. 난 그럼 확 가버릴라니테. 헤헤, 헤헤, 꿀 좋다. 헤헤헤.
헤헤헤 헤헤 헤헤헤. 기절 풀리면 바로 갈 겁니다. 어떡하자. <laughs> 똥개야 잘 가라. 우리 주인은 간다. 하하. 오늘 영상은 이제 끝이다. 구독 눌러주고 가라. 알겠나? 좋아요 눌러주고 가라. 나 이거 편집하는데 겁나 오래 걸린다고. 그러니까 구독 눌러줘.